참 좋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며 찬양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7장 3절 그리고 히브리서 12장 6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아는 길 첫 번째 시간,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말씀을 교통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길은 실제가 되는 체험으로서 그 영원한 생명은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이신 아버지를 알고 또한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절대적인 분으로서 우리 그리스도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고 이렇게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고 하면은 그것은 다른 모든 것은 상대적인 것이고 어디 절대적이고 유일하신 정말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을 얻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이외에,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으로서 이것은 머리로 이해하는 어떤 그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바로 가슴으로 또 우리의 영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29절에 보면 예수님이 종교인들에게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린 그래서 성경도 알아야 되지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무엇이냐고 하면 우리 삶의 실존에서 이 체험인 이 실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생활에 관련된 두 가지의 깊은 원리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아주 오늘 그 중요한 이렇게 화두 주제를 꺼냈는데, 그럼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와 같이 중요한 것인데 하나님을 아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한마디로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그냥 공짜로 저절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다룸을 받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에 의해서 다루심을 받을 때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루심을 받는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뜻대로 토기장이가 진흙덩이로 귀하게 쓸 그릇을 만들듯이 우리 하나님은 토기장으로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으시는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처리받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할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는 길만이 하나님을 아는 길입니다. 성경은 여러 군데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특별히 히브리서 12장은 바로 이 하나님의 다룸을 말씀하는 그 유명한 장으로서 하나님의 다루심인 주님의 징계를 받아야 한다고 했고, 그래서 12장 6절에 보면 주님은 사랑하는 사람을 반드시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바라시고 원하시는 최고의 골품으로 이렇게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슬픈 사실은 하나님을 진실로 아는 자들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 지식에 대해서는 흔하게 말을 할 수가 있고 들을 수가 있지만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났는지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아는 길이 무엇입니까? 역시 성경이 좋은 어떤 사례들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 예수님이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실 때 과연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 세 번을 기도했습니다. 세 번은 완전수로서 응답받기까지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드디어 이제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알고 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마태복음 26장 45절에 보면 이제는 이제 자고 쉬라, 보라, 이제 때가 가까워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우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 번 기도하신 후에 아버지의 뜻이 바로 이 잔을 마셔야 한다는 데 대해서 확실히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참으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선을 그리고 또한 악을 이렇게 분별하고 선을 택하는 이런 능력으로 사셨는데 그분의 일생은 어느 것도 함부로 택하지를 않았고 오늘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에서도 보는 것처럼 기름을 짜듯이 땀이 큰 핏방울 같이 되어 땅에 떨어지는 이러한 다루심을 받고 나서 아버지의 분명한 뜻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런 사례는 뭐 예수님뿐만 아니라 모든 성자들의 생애가 바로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육체에도 사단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이 가시는 몹시도 그를 고통스럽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단의 사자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없이는 이 가시를 견뎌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아주 몹시도 고통을 당하는 그 심대한 타격을 가할 때마다 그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이겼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세 번이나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응답은 바로 뭐냐고 하면 가시를 없애준 것이 아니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다시 말한다면 내 은혜가 네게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이 약한 데서 온전하게 나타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약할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십자가가 있을 때 그런 어떤 그 돌이 있다고 하면 그 걸림돌을 제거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어려움들을, 그 걸림돌을 다 넘어설 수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능력은 사람이 가장 약한 데서 온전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지 않습니다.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연약할 때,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했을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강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또한 역설적인 것이고 십자가의 원리라고 하는 거예요. 즉 속박과 징계와 눌려짐과 헐어짐과 매맞음과 파쇄됨이 많을수록 이제 이것을 통과하고 나서 주님을 비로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체험, 공과가 있고 나서 주님을 이제 드디어 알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이제 두 가지 사례를 얘기했는데, 주님과 바울이 체험한 것으로부터 우리는 그 한 가지의 그 영적인 원칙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주님이나 바울이 이렇게 하나님을 안 것은 뭐를 통해서 알았다? 그냥 공짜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루심을 받고서 하나님을 알았다는 그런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이렇게 다루시고 징계를 내리시는데 왜 우리 신실한 믿는 이에게는 어려운 일들이 반복해서 생기는 것입니까? 그건 축복을 주시기 위한 거예요. 다시 말한다고 하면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다루시는 손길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과는 완전히 달라요. 아예 세상 사람은 다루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사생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은 반드시 다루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이 진실로 사랑하는 자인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가? 이렇게 매맞음과 징계와 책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진실로 하나님을 알고자 한다면 하나님이 다루시는 시련과 고통을 기쁘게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 영성가들을 그들의 체험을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공통적으로 성자들의 생애에서는 이러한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디어 알게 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하나의 최고의 걸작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조성되기까지에는 그야말로 토기장이가 이렇게 진흙을 통해서 그야말로 귀하게 쓰일 그릇을 굽듯이 쪼고 조각하고 갈고 다듬음으로써 이렇게 불을 통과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야말로 가장 귀한 그릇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특히 말씀의 사역자는 남보다 더 많은 시련을 받아야 하고 죽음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알고 만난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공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건 다 이론이고 지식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1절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죽음이 나한테 역사한 만큼 생명은 다른 사람한테 역사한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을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으로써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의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렇게 이기는 자로서 신부로 선택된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의 길은 반드시 문이 좁고 이렇게 좁은 길을 가게 되어 있으며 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신분은 이기는 자는 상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상은 어떻게 받는다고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은 값없이 받았지만은 그러나 어떤 것입니까? 값을 주고 사야 되는 것이죠. 즉 대가를 치루어야 상을 얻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어떤 것입니까? 짚과 나무와 풀이 아니라 금과 은과 어떤 보석으로 되어지는 이러한 과정, 이 변화된 과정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는 것인데, 세상 사람이 보기에는 십자가는 참으로 어리석고 걸림돌이 되고, 또 나아가서 심지어 믿는 자도 넓은 길을 가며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바른 복음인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것은 이렇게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길을 가면서 세상에서 환영을 받는다고 하면 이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절대로 그리스도는 그러한 길을 가지 않으셨고, 또한 나아가서 가장 낮아지셨고 비천한 길을 간 거예요. 그게 이사야서 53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고난받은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이 세상에서 지혜롭고 똑똑하고 현명하고 인정받고 세상에 환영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는 바보가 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분 외의 것에 대해서는 다 어리석고 그들이 보기에는 걸림돌이 되고 환영받지 못하고 바보가 되어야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는 자는 이거 적은 무리이고 이건 체험과 동반하는 어떤 삶의 실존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많은 사람, 많은 특히 그리스도인들도 내가 스스로 이렇게 열심을 내므로써 죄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것은 또다시 실패하고 또 이것을 다음엔 더 잘해야지 하면서 반복하게 될지만 항상 결과는 뭐라고요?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실패했으므로 또다시 이기려 하지만 또다시 실패하게 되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육체의 폐기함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폐기함을 모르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잡을 힘이 있을 때 또다시 육체를 사용해서 내가 이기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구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체를 이길 것은 성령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기려 한다면 백전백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는 육체를 일으켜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는 것이지요. 갈라디아서 5장에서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내 스스로 이기려 하는 그러한 육체는 그래서 육체의 폐기함을 알고 완전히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엄연한 사실로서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우리의 옛사람은 육체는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혔고 옛사람인 자아도 죽은 것이지요. 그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뭐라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 다시 말하면 성령을 쫓는 것이, 영의 인도를 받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완전한 믿음과 신뢰와 순종만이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지 않는 유일한 방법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육체와 자아가 완전히 소멸되고 무가되어 하나님만이 사는 것, 심지어는 내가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 데까지 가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제가 계속 말한 그분 외의 것은 다 무가되고 그분만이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수천 번의 다루심을 받고 통과했을 때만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보면 어느 그 유명한 설교를 하는 사람이 있어서 이제 직접 찾아가서 그 설교를 들어보았습니다. 근데 그가 인용한 성경은 가장 적절한 것이었고 또 예를 들어 설명한 것도 아주 귀한 예를 들었고 표현은 논리적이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충분했지만은 그렇게 성령 충만하라고 설교했지만 과연 이것이 성령 충만한 것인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음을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영 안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룸을 받지 않고서는 그분을 알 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하나의 지식이지 다룸을 받지 않고 나온 지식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진정 아는 게 아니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어떤 진보도 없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를 하지만은 그 외에 다른 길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떤 사람은 성경의 지식이나 행위에 있어서 알려져 있지도 않고 감탄할 만한 것이라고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을 들어보면 그는 진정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압박과 다루심과 어려움 가운데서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책임지셨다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책임이 있다는 얘기입니까? 물으니까 이제 나에게는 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오는 그런 말이겠죠. 나에게는 하나님만을 찬송하며 영광 돌릴 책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분별력인 거예요. 영 안에서 알려주시는 것인데 하나님이 과연 그가 말은 그럴듯하게 하고 많은 성경 지식이 있지만 과연 하나님을 알고 만났는지, 지식은 많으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또한 나가서 지식은 많지 않고 행위도 감탄할 만한 것이 없이 감추어져 있는 것 같지만은 바로 영 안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인지를 이렇게 하나님이 알려주신다고 하는 사실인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한 번이든 10번이든 100번이든 하나님의 뜻을 알 때까지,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의 아는 길을 알 때까지 우리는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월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100살이 될 때까지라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또 하나님의 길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로마서 4장 18절에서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1년도 아니고 그는 100세가 되어서야 아들을 얻었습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우연이 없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길 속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아시고, 우리의 죽을 몸, 직업, 가족, 환경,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왜 난 일이 이런 일이 있는가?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처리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 그것을 이렇게 하나님이 공과를 통과하게 하시고 다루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한 근본적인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환경이 닥칠 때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은 그리스도가 승리자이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승리는 대적과 우리의 죄와 질병과 만유를 이긴 승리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쉽게 예를 들어서 가족에게 있었던 일이나 육신적인 몸에 대한 일이나 환경 가운데 일어난 일 등 어떤 것도 우연이었고 하나님의 안배와 손길 속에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다루심과 처리를 받고 나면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 다루심을 받고 하나님을 알기에 이르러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역자가 말씀 사역을 하는 것은 성경을 이해시켜 주는 게 아니에요. 물론 성경 공부도 중요하지만은 핵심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루심은 뭐죠? 하나 이해하는 지식이 아니라 이건 실제고 체험으로서 맛보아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내가 삶에서 겪는 실존의 문제이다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겪어보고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난 것만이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줄 수가 있는 것이며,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 바로 그 사람의 사역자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접촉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아는 길에 대한 핵심을 말씀을 드렸는데, 왜 이렇게 다루심이 중요한지, 이렇게 하나님은 다루심과 고난과 징계와 영적인 시련을 통해서 인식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였었고, 또 이렇게 정말 사단의 사자라고 하는 가시에서 바울의 기도였었을 뿐만 아니라 여러 영성가들이 똑같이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루터도 이것을 십자가의 신학이라고 얘기했고, 십자가의 신학의 핵심은 바로 안펙퉁이라고 해가지고 이 고통의 시련을 겪고 나서 반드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성자들의 생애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리스도의 거룩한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그리스도를 살아내는 것으로서 자기 신뢰의 파괴로 옮겨가고 우리 자신이 오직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음을 우리 자신의 죽음으로 경험할 때 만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론이 아니죠. 그 그리스도가 체험한 것을 우리도 체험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련과 환난과 고통과 비움과 무와 죽음을 겪고 나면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전혀 듣지도 보지도 못하던 그 만세반석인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것이고, 또 놀라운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체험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그 3층천이라고 성경은 얘기하죠. 그 셋째 하늘을 알고 있습니까? 그러면 1층천도 있고 2층천도 있고 또 유대인들은 이 7층천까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하늘 보좌는 북편 하늘인 어디에 있느냐고 하면 3층천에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고 하면 이게 하늘에서도 하나의 그 뭡니까? 반차가 있어요. 그 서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 보좌 가까이에 있는 그런 무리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부의 반열에 속한 자들로서 이 땅에서는 사랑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다루심을 받고 처리를 받고 시험을 당하고, 성경에 나오는 여러 사례들이 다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욥의 고난과 인내, 다윗의 절망의 부르짖음, 바울의 육체의 가시, 이런 것을 겪은 자일수록 바로 뭡니까? 완전히 정화되고 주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 보좌 가까이에서 주님의 얼굴을 뵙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왜 그토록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것으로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까? 그 본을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사야서 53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장 낮은 자리에서 비천함에 처했고 모든 영적인 시련과 고난과 다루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저주를 받았고 하나님께 버리심을 당한 이 모든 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진정 만족하셨고 또 나아가서 모든 사람을 구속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은 너무나 이렇게 기뻐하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이 본이 된 거예요. 아버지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버림을 당했고 십자가의 저주를 받았고 죽기까지 복종하셨기 때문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 모두 무릎을 꿇게 하셨는데, 그건 왜 그렇습니까? 바로 바로 그리스도의 생각, 그리스도의 마음인데, 그만큼 철저하게 다루심과 또한 나아가서 처리를 받았다고 하는 그런 사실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상을 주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살아있는 분이시며 모든 것, 특히 주를 위해서 한 모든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하나하나 상을 이렇게 상급을 이렇게 곳간에 채워놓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이건 주님이 선택된 자들에게 인도하는 길인데, 우리가 얼마나 대가를 치르고 시련과 고통과 다루심을 받았는지, 바로 이것이 주를 아는 길이고, 또 나아가서 그 상급인 하나님 보좌 우편 가까이에서 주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보이지 않지만 주를 위한 것은 헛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자일수록 하나님은 어떻다 징계하시고 예수님처럼 살게 하시며 따라가게 하시며 고통의 시련을 겪게 하시며 다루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사랑하기에 나에게 이러한 고통의 시련이 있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기뻐하고 크게 즐거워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랬죠. 상 얘기를 할 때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질 보상이 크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